얘들아, 오늘 스키 탄 거 재미있었어?
응.
일 년 만에 타는 건데?
네.
어, 그래? 근데 왜 저기 채, 채원이는 얘기 안 해? 채원 재미없었어? 어? 어, 재미없었어? 어, 얘기를 해야지.
어, 뒤에 발 더 벌려봐. 어, 채원이 너무 잘한다. 지효도 내려와 보세요. 그대로. 앞에는 벌어지면 안 되지. 멈추기. 에구. 멈추기. 에구. 다시 엉덩이 앉으면서 뒤에 테일만 벌려주고 엉덩이 들어 올리고 다시 일어나서, 자, 연속으로. 자, 왼발 오른발 똑같이 하는 거야, 얘들아. 자, 여기 손무릎 비행기 팔하고 또 반대쪽 여기 손무릎 선생님 쪽으로 따라오는 거예요. 비행기 팔. 그 다음에 여기 손무릎 해서 선생님 어딨나요? 찾아오세요. 한쪽 발만 벌리는 거야. 다시 비행기 팔 손무릎하고 한쪽 발만 벌리기. 채원이. 다시 반대쪽 팔 벌리고 이쪽. 야, 여기. 아이고 예뻐라. 비행기 팔. 다시 반대쪽 팔 벌리고 다시 아래쪽으로 턴할 거야. 아랫발에 턴해야 돼. 벌리고 반대손 팔 벌리고 반대쪽. 자, 간다. 여기 손무릎 엉덩이 들고 그대로 따라 내려오는 거야. 채원아, 지호 뒤 따라와봐 한번. 손무릎 앉으면서 턴 그대로. 지호야, 어떻게 내려갈 수 있겠어 여기? 아, 정말?
그럼 너 혼자 내려가.
손 흔들어! <laughs>